오늘 미사는 세상을 먼저 떠나신 고호순 바오로, 오간난 아녜스, 안재민 토마스, 안재범 베드로님의 영원한 안식과 최병희 아녜스, 박은우 루카, 김분다, 김산 야고보, 김지은 데레사, 민홍식 요셉과 가족, 홍선주 소아데레사, 김영민 마르셀리노, 박홍 루카 신부님의 영육간 건강과 평화를 함께 기도하며 봉헌합니다. 그리고 가톨릭 평화방송 평화신문 선교 후원 회원들과 은인들도 미사 중에 함께 기억합니다.
주님, 당신이 죄악을 헤아리신다면 주님 감당할 자 누구이리까? 이스라엘의 하느님, 당신은 용서하는 분이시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찬미 예수님. 네, 저는 아현동 성당 보좌신부 손정우 은수자 바오로 신부입니다. 네, 이 미사에 함께 지금 참여하고 계시는 우리 여러분과 또 다른 매체들을 통해서 함께 이 미사에 참여하고 있는 모든 분들께 평화 인사를 전합니다. 오늘 미사는 연중 제이십팔 주간 토요일 미사로 봉헌합니다. 오늘 미사 중에는 하느님의 은총을 구하며 지향을 청해 주신 모든 분들과 티비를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특히 환우분들을 함께 기억하면서 봉헌하겠습니다. 형제 자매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형제들에게 고백하오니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큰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넘치는 은총으로 언제나 저희와 함께 하시어 저희가 끊임없이 좋은 일을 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오늘 제일 독서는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 사 장 십삼 절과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는 약속은 율법을 통해서가 아니라 믿음으로 얻은 의로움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들에게 주어졌습니다. 그러한 까닭에 약속은 믿음에 따라 이루어지고 은총으로 주어집니다. 이는 약속이 모든 후손에게 곧 율법에 따라 사는 이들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에 따라 사는 이들에게도 보장되게 하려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우리 모두의 조상입니다. 그것은 성경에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만들었다 라고 기록된 그대로입니다. 아브라함은 자기가 믿는 분, 곧 죽은 이들을 다시 살리시고 존재하지 않는 것을 존재하도록 불러내시는 하느님 앞에서 우리 모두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그는 희망이 없어도 희망하며 너의 후손들이 저렇게 많아질 것이다 하신 말씀에 따라 많은 민족의 아버지가 될 것을 믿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그분의 종 아브라함의 후손들아, 그분이 뽑으신 야곱의 자손들아, 그분은 주 우리 하느님, 그분의 판결이 온 세상에 미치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명령하신 말씀 천대에 이르도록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시니 아브라함과 맺으신 계약이며 이사악에게 내리신 맹세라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당신 종 아브라함에게 하신 그 거룩한 말씀 기억하셨네. 당신 백성을 기쁨 속에 뽑힌 이들을 환호 속에 이끌어내셨네.
주님은 당신의 계약 영원히 기억하셨네.
알렐루야.
할렐루야.
주님이 말씀하신다. 진리의 영이 나를 증언하시고 너희도 나를 증언하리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누구든지 사람들 앞에서 나를 안다고 증언하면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안다고 증언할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 앞에서 나를 모른다고 하는 자는 사람의 아들도 하느님의 천사들 앞에서 그를 모른다고 할 것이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회당이나 관청이나 관아에 끌려갈 때 어떻게 답변할까, 무엇으로 답변할까, 또 무엇을 말할까 걱정하지 마라. 너희가 해야 할 말을 성령께서 그때에 알려주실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예수님.
네. 지금 예수님 앞에는 여느 때처럼 수많은 군중들이 몰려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 앞서서 예수님께서는 속마음보다는 겉으로 내가 어떻게 보이느냐, 그것에 더 신경을 썼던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러자 이들은 앙심을 품고 예수님을 올가매려고 온갖 질문들을 쏟아내면서 예수님을 몰아붙입니다. 그런 가운데 자신들의 정당함도 드러내고 싶었던 것이겠죠. 오늘 우리가 들었던 복음 말씀은 바로 이런 상황에서 이어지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군중들 앞에서 체면이 구겨진 율법학자들과 바리사이들, 얼마나 예수님께 딴지를 걸었겠습니까? 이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응대하십니다. 사람의 아들을 거슬러 말하는 자는 모두 용서받을 것이다. 그런데 다음 말씀이 참 중요합니다. 그러나 성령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자는 용서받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우리와 똑같은 사람으로 이 세상에 오셨기 때문에 예수님의 언행을 그런 사람의 기준으로 자기 주관의 그 주관대로 판단하는 사람들이 아주 많았겠죠. 지금 예수님께 대들고 있는 바리사이와 율법학자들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하지만 성령께서는 바람이 불고 싶은 대로 부는 것처럼 자유롭게 이 세상에서 활동하시는 분이죠. 특히 예수님의 공생활 내내 언제나 예수님과 함께 계셨습니다. 그러니 예수님의 가르침과 언행들을 잘 곱씹어 보면 그 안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성령을 어렴풋이라도 느낄 수 있겠죠. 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권위와 명예에 더 관심이 많았던 이 바리사이들과 율법학자들은 예수님을 깎아내리는 데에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작 이들이 정말로 두려워해야 할 분, 숨긴 것까지도 훤히 들여다보시는 그 주님을 알아보지 못합니다. 사람이 되신 예수님을 눈앞에서 뵈어도 또 그 안에서 활동하고 계시는 성령의 힘을 수없이 체험해도 음, 그런데도 알아보지 못하는 것이죠. 교우 여러분, 내 체면이나 내 안위 이런 것들이 나의 삶에서 우선일 때 우리도 바리사이들처럼 주님의 곁에 있어도 그분이 주님이신지 알기가 어렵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말하는 커다란 실수로 이어지기가 쉽겠죠. 하지만 주님을 내 삶의 첫 자리로 놓을 때 성령께서 내 안에 계시면서 나를 인도해 주실 것이고 그런 삶의 자리 하나하나가 모여서 이 세상에 예수님을 증언하는 값진 보물이 될 것입니다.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일구어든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온누리의 주 하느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그러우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가꾸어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자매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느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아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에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주님, 신자들이 바치는 기도와 예물을 받아들이시고 이 정성된 제사로 저희가 천상 영광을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주 하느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느님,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저희는 참된 사랑으로 그리스도의 죽음을 기념하고 활기찬 믿음으로 그 부활을 고백하며 한결같은 희망으로 영광스러운 재림을 기다리나이다. 그러므로 모든 천사와 성인과 함께 저희도 주님을 찬미하며 끝없이 노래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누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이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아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안드레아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배웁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하느님의 자녀 되어 구세주의 분부대로 삼가 아뢰오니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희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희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님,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여러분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줍니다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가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서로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부자들도 궁색해져 굶주리게 되지만 주님을 찾는 이에게는 좋은 것뿐이리라.
기도합시다. 주님, 어미하신 주님 앞에 엎드려 비오니 저희를 그리스도의 거룩한 살과 피로 기르시어 그 신성에 참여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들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실천하며 삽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